신숙주 선생님 묘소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털팠습니다. 어휴, 미끄러워. 어휴, 미끄러워.
조심해야 되는데.
어,
괜찮아요?
예. 어, 깜짝 놀랐네요.
털어야 되는데.
예. 어, 어휴.
많이 와가지고.
예. 아. 음. 어제, 어제 그거 아니죠? 예.
아니에요. 이제 봐요, 봐.
예. <laughs> 어디 볼까요?
응.
예. 예. 식사는 뭐 하셨어요?
오리, 오리고기 먹었어.
아이고, 잘하셨네.
응.
예. 씨앗을 담아갈게요. 아이고.